1장 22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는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는 제목을 들고 단에 섰습니다. 세상 만사 다 주관하여 보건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이 없건만 그 감사를 잊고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감사가 무엇인지 모르고 오로지 모든 짐을 저희 어깨 위에 올려놓고 힘들게 정말 세상을 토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할 때는 그 무엇도 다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 그 감사를 잊고 살다 보니 힘겹게 힘겹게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이후부터라도 세상 만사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고 또 여기 앉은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사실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침에 기도하다 보니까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이것도 주시오 저것도 주시오 하다 보니까 내가 왜 이럴까? 세상 만사 하나님께서 나에게 안 주신 것 없이 다 주셨는데 나는 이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고 왜 하나님 앞에 계속 부족한 것만 생각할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차, 내만 이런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겠구나. 그래서 늘상 어디에 가도 사람들이 만나보면 다 살기가 힘들다, 정말 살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소리 말고는 정말 우리가 감사하게 행복하게 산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말 들어보면 다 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아니구나, 내가 감사하며 살 수 있는 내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앞서서 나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도 오늘 이 감사를 듣고 정말 세상을 감사하게 살아야 살게끔 하자 이런 마음에서 그저 그래도 감사입니다 하는 제목을 달아보았습니다. 우리 미국의 그 큰 실업가 중에 스탠 리텐이라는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정말 열심히 살아갖고 큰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었는데 어느 날 뜻밖에도 척추암이라는 이런 병진단을 받았어요. 그때 당시에 1976년도만 해도 미국에서도 척추암을 고칠 수 있는 수술할 수 있는 장비도 없었고 또 약으로도 고칠 수 없는 이런 형편에서 그저 죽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죽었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그가 병상을 툭툭 털고 건강한 몸으로 세상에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어떻게 살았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는 소리가, 나는 어떻게 산 것도 없고 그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기도밖에 드린 것이 없는데 내 병이 어느 날 뜻밖에도 고쳐져서 이렇게 침상에서 벌떡 일어났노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정말 그는 기도하면서 그랬대요. 하나님, 나에게 돈을 많이 벌게 해준 것도 감사한데 더 감사하기는 그렇게 고생 안 하고 돈을 더 안 벌고 병들게 해서 빨리 죽게 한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랬대요. 그러니 죽는 것도 감사해요. 병든 것도 감사해요. 돈 벌게 해준 것도 감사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함이 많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에게 건강을 되돌려 주신 것입니다. 요즘 그 미국 병원에서는 정신병원에서 주로 그 우리 그 감사 치료법을 쓴다고 합니다. 우리 그 조아라 사모님이 웃음 치료사지요. 결국 그 웃음 치료가 바로 감사 치료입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웃음이 나오지 않잖아요. 감사하지 않은 사람 아무리 웃으래야 웃어요. 얼굴 징그리고 내부터라도 속에 불만이 가득한데 웃으라면 웃어요? 안 웃어져요. 그 찌그리는 인상이 더 보기 싫어요. 그런데 정말 이 미국에서는 정신병원에서뿐만 아니라 일반 병원에서도 우리가 감사치료법으로 많은 병을 낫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에 시달리는 모든 사람들을 감사치료법으로 낫게 한다고 합니다. 감사가 우리 생활에 이렇게 중요하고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감사가 없기 때문에 이 한 해 동안도 코로나로 시달리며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그저 우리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힘들고 곤란하다 힘들고 힘들다 이 소리밖에 없잖아요. 물론 교회도 역시 다 힘들다고 합니다. 응? 우리 이 한 해 동안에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할 것 없이 정말 목사들이 많이 뒤돌아봐야 합니다. 텅 빈 예배당에서 정말 우리 영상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가 하는 것을, 응? 마주 대면하고 예배 드릴 때도 다 못한 일을 영상을 통해 한다는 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정말 우리가 마주 대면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사한 일인지를 우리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그 연세 있는 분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절대 교회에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권사님은 너무나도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예배당 앞에 와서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왜 남보다 먼저 나이 들게 해서 이렇게 예배당에도 못 들어가게 합니까 하면서 막 통곡을 하는 그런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세계 선교에 나간 사람들 하늘길 백길이 다 막히고 정말 어디를 둘러봐도 사방팔면 깜깜하기를 그지없는 지금 이 환경 속에서 그들이 세계 선교를 나가긴 했지만 선교비도 다 끊기고 정말 그 선교사들을 교체해야 될 상황에서 교체도 하지 못하고 정말 마귀 사탄을 때려 눕히고 정말 새로운 영혼을 구원해야 될 이 환경에서 모든 것이 부족하고 악조건인데 정말 그들이 그곳에서 얼마나 수고를 하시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저 선교에는 정말 선교비가 없으면 그건 안 되잖아요. 선교비가 충족해도 일하기가 힘든데 정말 선교비도 없고 사람도 부족하고 이런 환경에서 정말 우리가 선교를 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에게 추수감사 예배라는 감사절을 보내게 해주셨고 또 매일 <clears throat> 매주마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들 모두를 건강하게 해주셔서 정말 우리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그 전에 다 당해봤던 일이지만 응? 코로나라고 억지를 부려서 병원에 갖다 집어넣고 좀 그런 적도 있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정말 터널이 하나 다치지 않고 그대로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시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이런 모든 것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감사해서 아침에 내가 모르는 이 감사를 다른 사람들도 같이 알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더욱이 정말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일자리를 떼오고 정말 중소기업 물론이고 사람들이 일을 못하니까 또 예배당이 문 닫고 영상 예배로 드리니까 우리 헌금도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문을 닫는 예배당이 한 달에 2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정말 지금까지 대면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경배했던 그 모든 일들이 감사한 일인가를 되짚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이 감사할 조건이 너무나도 뒤돌아보면 감사할 조건이 너무나도 많은데 우리가 그 감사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저 역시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이제도 기도에서 나왔지만 저는 탈북자가 아닙니까? 정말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김일성이만 하나님, 그 하늘이 태양인 줄만 알고 살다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영접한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죽기 살기 사지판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살려서 이곳까지 오게 했는데도 그 감사를 다 먹혔으니까 정말로 이것을 잘 보관하고 간직했다가 어느 때인가 길이 열리면 보낼 것이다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내가 이북에 있었으면 굶어 죽었겠는지 어디 가서 청산을 맞아 죽었겠는지 그런 그 정말 모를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한국에 와갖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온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와서도 감사함을 모르고 그저 내 못에 끼워서 내가 남보다 좀 총명하고 내가 남보다 좀 더 열심히 살아서 그랬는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살아온 그 정말 여기까지 오게 된 모든 로정이 하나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이 정말 저를 인도하심이 저를 여기까지 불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생각해보면 눈물겨운 일도 많지만 정말로 우리 생각해보세요. 이북에 제가 잡혀가서 매를 죽게 맞아서 간이 터지고 뇌가 터지고 병원에 갔는데 쓰러져서 병원에 갔는데 일주일 만에 깨어났는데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야, 정말 하늘이 도왔다, 하늘이 도왔어. 이런 상황에서 살아나는 사람이 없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는 나는 하늘은 둘째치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뭐 강의해서 이렇게 살아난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었으면 제가 살았겠어요? 창세전부터 하나님은 저를 지목하셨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애썼는데도 그때까지도 느끼지를 못하고 정말 하나님 영접하는 일을 꺼려하고 이렇게 정말 저 뒤돌아보면 못된 짓을 너무나 많이 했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함으로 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정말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정말 오늘 다시 되짚어보니 내가 살면서 생활에 너무나 감사가 없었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감사는 그저 감사한 게 아닙니다. 감사는 찾으면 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정말 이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너희는 감사하라.
그 감사가 내 거저 감사하다 감사 감사하다 감사 감사 이게 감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우러나오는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그 어떤 사건이 감사가 되어서 우러나올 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드릴 수 있는 경배가 되는 것입니다. 또 내 생활이 웃음이 되고 행복이 되고 정말 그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하고 순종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세상짐을 나홀로 지고 허덕이지 말고 정말 우리 그 성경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십자가를 같이 나의 멍에를 같이 지고 오라 했잖아요. 내가 진 멍에를 너네 같이 지고 내 뒤를 따르라. 내게서 모든 걸 배우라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서도 우리가 정말 성경에서도 보면 감사할 줄 알라고 하는데 그 감사를 잊어버리고 지금까지 살았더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모든 병의 근원이 감사해서 응? 아무리 중한 병이라도 감사해서 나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라, 나는 그 책에 보니까 스트레스가 정말 이게 무언가 했더니 스트레스는 정말 나쁜 놈이더라고요. 면역력을 강화, 그 스트레스를 이렇게 보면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에너지를 떨어뜨리고 혈압을 높이고, 정말 이 당뇨도 만들고 이런 모든 것이 스트레스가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감사로 전환시킬 때 정말 면역력을 높여주고 에너지를 높여주고 혈압도 떨어뜨려주고 소화작용 모든 독소를 배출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정서에 좋은 역할을 하더라 이겁니다. 우리 그 진짜 조아라 사모님이 좋은 일을 합니다. 웃음 치료사라는 게 나는 그렇게 중요하고 좋은 줄을 몰랐어요. 우리 웃음이란 게 얼마나 좋은가 하면 우리 조아라 사모님은 알고 계시겠지만 1분 동안 내가 하하하 하고 웃으면 24시간의 면역력이 올라간대요. 그렇지만 1분 동안 내가 화를 내고 막 이렇게 하면 6시간 정도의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이렇게 불화가 우리가 정말 이 웃음과 화가 이렇게 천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말 이런 모든 것에 감사할 때 우리의 모든 생활이 풍요로워지고 즐겁고 웃음 넘치는 이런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아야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솔직한 말로 우리 이 말씀에는 욥이 당한 고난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세 가지를 보여줍니다. 우선 첫째는 우리가 고난은 반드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내가 어떤 사람들은 말하더라고. 고난이 있으면 저 사람 죄 지어서 그래. 저 사람 병 왔다면 또 저 사람 죄 지어서 그래. 우리가 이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물론 죄도 있겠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진정한 섭리가 섞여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응? 우리에게 고난을 줄 때 하나님이 어떤 뜻에서 고난을 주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뒤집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욥이 당한 고난 중에 욥이 정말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지 아니하는 중요한 정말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음 셋째는 무엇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한번 인정하게끔. 왜? 고난도 화도 복도 다 하나님이 주권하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 욥을 통해서 알 수 있게 합니다. 우리 욥이 어떻습니까? 우리 성경에 보면 욥기서에 보면 그 사탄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죠. 너 지금까지 뭐 했냐? 그러니까 나는 세상 두루 돌아다니다가 이제 왔다 그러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이랍니까? 욥에 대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 욥에 대해서 알아봤느냐? 그러잖아요. 그러면 욥은 원래 악에서 떠난 사람이고 그는 아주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의견을 물으면서 뭐이랍니까? 그거는 하나님이 뭐 집도 재산도 다 그를 그 재산도 다 하나님이 품 안에서 보호해주고 그에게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그러는 거지. 그를 한번 망하게 해보세요. 그가 그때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고 견디나 봅시다. 그러면 너 가서 그를 망하게 해라. 하루아침에 욥의 재산이 다 날아나갔습니다. 정말 바람이 불어 집이 날아나서 자식들이 다 깔려 죽고 소도 머슴들도 다 강도들이 와서 잡아가고 이렇게 했을 때에도 이렇게 하루아침에 한 가지도 아닌 여러 가지 재난이 겹쳤을 때 만약에 내라면 어떻게 했겠는가? 내 같으면 막 울고 불고 내 재산이 날아난 데 대해서 아까워서 벌벌 떨면서 왜 하나님은 나한테만 이런 죄를 주고 이런 고난을 당하게 하는가 하고 아마 원망하고 난리를 쳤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욥은 뭐 했습니까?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주셨으니까 응? 걷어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응? 축복을 걷어가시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다시 갔을 때 하나님 뭐 이랍니까? 너 뭐 하다 왔냐 하니까 응? 욥이 어떻게 하고 있더냐. 응? 하나님 그의 목숨을 하나님 손을 펼쳐서 그의 목숨을 걷어보라잖아요. 그래도 그가 욕 안 하는가 두고 봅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욕 안 하고 살았다고 하니까 하나님 뭐 이랍니까? 네가 가서 그를 치되 목숨만은 치지 말라 하잖아요. 그래서 그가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종기가 나서 응?
그것 때문에 막 그 무지에 앉아서 기와장으로 온몸을 긁어대면서도, 그러니까 뭐랍니까? 그의 처가, 응? 하나님 왜 이러시는가? 저처럼 착한 사람을 왜 이렇게 괴롭히는가? 차라리 너, 응? 하나님 좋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고 하면서 떠나갔잖아요. 응? 그 친구들도 와서 뭐라고? 처음에는 와서 막 옷을 찢고 지푸라기를 날려서 뒤끝을 날려서 온몸에 뒤집어 쓰고 같이 기도도 하고 했는데, 응? 나중에 뭐이랍니까? 너 잘못해서 그랬지. 하나님 앞에 죄져서 그랬지. 빨리 회개해. 이러잖아요. 그럴 때도 욥은 뭐였습니까? 절대로 하나님을 욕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살았잖아요. 정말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볼 때, 정말 우리 욥의 이 모든 것을 볼 때 우리는 정말 생각하는 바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살 때 감사할 수는 있지만 환경이 나빠지면 누구도 원망하고 울분을 터뜨리고 정말 또 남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시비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의 믿음을 다시 한번 본받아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그 인생이 동굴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고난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동굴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잠시 잠깐 터널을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면 동굴은 들어가면 끝이 없지만 우리 터널은 끝이 있잖아요. 뚫고 나가면 세상이 보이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모든 것을 비관하지 말고 우선은 나에게 고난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모든 고난과 역경을 뚫고 나갈 줄 아는 이런 사람들이 다 돼야 되는 것입니다. 욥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하신 분은 욥뿐만 아니라 하박국도 그랬고 스테반도 그랬고 정말 우리 성경의 선지자들 또 우리 선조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어려운 환경에서도 찬양하며 정말 감사하며 이렇게 살았는가를 우리는 그들이 모범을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 또 그러고 이자도 말했지만 생사화복, 우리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 또 불우하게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늘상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정말 어떤 난관이 우리를 치고 들어와도 그것을 능히 하나님의 뜻으로 이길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면 우리는 정말 놓고 봤을 때 내가 하나님의 주권이 없다면 내가 살고 싶다고 살 수 있어요? 또 죽고 싶다고 죽고 싶을 때 막 죽어요? 누군가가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자기가 너무 남편이 자기를 때리고 속상하게 날아서 에라 모르겠다 죽어야지. 그리고 여기도 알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3층에서 뛰어내렸대요. 죽으려고. 그랬더니 나무가지에 뚝 걸려서 안 죽고 살았대요. 응? 그건 내가 마음대로 죽을 수 있는 건가 보세요. 응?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지 보호하고 그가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 마음대로 고집하고 내 마음 내 뜻대로 살려고 애쓰지 말고 오로지 우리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여기는 나뿐만이 아니라 여기 앉은 모든 분들도 이런 고난 속에 정말 동굴이라고 생각했던 그 터널을 힘겹게 지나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도 이렇게 내가 찬양을 들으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가시 그 장미꽃에 있는 가시도 감사하고, 응? 장미 그 아름다움도 감사하고, 내가 어떤 환경에 처했든지 감사하는, 우리가 감사를 모르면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불평하지 말고 욥처럼 감사하며 살아가면 항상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우리들 모두가 돼야 됩니다. 사람이 한 생에 살다 보면 늘 그 좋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장미꽃같이 환히 펴서 맑은 날 장미꽃같이 살짝살짝 웃는 그런 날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응? 내가 살아보니까 물론 나는 다른 사람보다 생활 경리가 달라서 더 크게 환을 당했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분들도 말을 들어보면 누구도 환난을 안 당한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어쨌든 믿는 데까지 올 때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곡조 끝에 여기까지 다 왔더라고요. 그 간증을 들어보면 다 똑같아요. 사람 인생이 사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조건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우리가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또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으면 그게 뭔 나무겠어요?
우리는 정말로 이런 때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여호와 앞에 즐거워하며 정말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우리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정말 먹고 살며 걸어다니며 잘하나 못하나 그래도 정말 늘상 하나님의 점을 찾아서 찬송하며 또 말씀을 전하며 이렇게 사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응? 정말 우리가 이렇게 지켜놓고 보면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하라면 하겠어요? 응? 못하지요. 지금도 이 자리에 온 상태에서 감사할 수 있는 조건보다 원망할 수 있는 조건이 더 많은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을 감사로 바꿀 때 우리는 행복해지고 즐거워지고, 응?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서 응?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순간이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상입니다.